타일 석재 하트맨. 안동의 극과 극의 날씨와 싸우다. 시작은 호우특보. 일주일간 내리는 비로 어떻게든 해보겠다며 비 맞으며 시공. 결국 지지치고 서울로 빤스런. 십 일 후 다시 돌아온 안동. 첫날부터 쌀벌하게 비를 뿌려댄다. 여기 대한민국 맞나요? 이때까지는 몰랐다. 비가 그친 뒤에 다가올 시련들을 아무것도 모른 채 비가 그치길 기도했다.
근데 많이 들어가면 안 좋아해. 나중에 안 굳어. 아, 죽겠다.
그늘 한 점 없는 외부 작업. 재단이 비정상적으로 많은 설계. 강도가 세서 커팅하기 힘든 세라믹 타일. 하트맨은 사 일 밤낮을 커팅만 해야 했다. 크지 않은 타일 데크 원장 스물여덟 장, 재단은 일흔두 장. 아직은 오전이라 괜찮음. 두 시간 뒤.
와.
폭염에 정신 못 차리는 하트맨.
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아침, 점심으로 얼음 물과 음료를 채웠지만 더위를 식히기에는 무리. 하루에 물과 음료값만 오만 원 지출. 채우고 또 채우고 이래야만 그나마 버틸 수 있다. 세 개의 샘플하우스 모두 아연 각관하지 작업 후 실리콘과 에폭시로만 고정해주는 건식 방법의 시공법이다. 보통 페데스탈 높이로 커버 못할 때 아연 각관 시공을 해준다. 페데스탈과 동일하게 네 군데 모서리를 받쳐주고 이면 중간에도 에폭시와 실리콘으로 보강해주어 짱짱한 상태를 만들어주는 방식이다. 용접도 하는 하트맨. 작업하다 말고 어디로 가시나? 갑자기 주차를? 커팅해야 할 곳이 너무 땡볕이라 그늘 만드는 중. 칠월 일일 안동 떠나기 전, 안동 다녀온 칠월 삼십일 현재.
응? 너무 탄 거 아니야?
너무 탄 거 아냐? 씁쓸. 그늘이라도 생겨 행복하네요. 그리고 무한 커팅.
먼지 나는 사 인치 그라인더보다는 먼지 없고 빠르게 커팅되는 팔 인치 물커버 그라인더를 사용하지만 커팅 장수가 너무 많아서 감당 안 되네요. 일주일 내내 내린 비, 그로 인해 줄어든 공사기간, 비정상적인 커팅 개수, 살인적인 더위, 지원 요청이 불가능한 거리의 지방 작업까지 악재들 총집합, 촉박해진 공사기간 때문에 매일같이 진행하는 야간 작업, 야간 작업 넘어가는 시간 즈음 붉게 물든 하늘이 예뻐 찍어보았다. 오늘도 야간 작업 스타트. 사실 이번 안동 현장은 사연이 있다. 거래처와 처음 시작하게 된 안동 현장. 안동 현장은 일정표에 없었다. 거래처에서 갑자기 중요한 현장이라 하면서 무리한 일정을 부탁했다. 덕분에 다른 일정들을 쪼개고 쪼개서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만들어 오게 됐다. 하지만 일주일 동안 내린 비, 다른 일정을 미리 소화하려 서울로 돌아오려 했으나 현장에서 행사가 코앞이니 대기하고 있다가 비 그칠 때마다 작업해줄 것을 요구했다. 무리한 요구라 돌아오려 했으나 거래처에서 최대한 맞춰줘라 말씀하셔서 남기로 했으나 작업 진행을 전혀 못한 상황. 거래처에서 손해 안 보게 책임진다 했으나 찜찜한 마음으로 작업하고 있는 현재이다. 물 빠지는 배수구 뚜껑 위에 개구리 발견. 드라이버로 톡톡 건드렸죠. 먼지심? 왜 그래요? 개구리가 손등으로 뛰어올랐어. 아, 역시 서울남자. 아, 유튜브 각. 아, 아직도 있어. 아닌가?
프로 돌인가?
프로 유튜버는 다르다. 리액션 해자. 진짜 손 위로 뛰어올랐어. 하트걸 등극. 다시 작업 go go. 방금 말하신 분은 유튜브 채널 캠벨의 삶 운영 중이신 캠벨님이시다. 안동 지역에서 급하게 사람 구했는데 캠벨님이 오셨다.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다. 하트맨보다 유튜브 한참 선배. 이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뿅. 이렇게 마무리된 완성 영상 공개. 그 각 단계의 커팅 A 타입.
하드 단계의 비동 타입. 마지막 하드 단계의 시동 타입. 오늘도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하트맨의 작업 일지, 안동편 극과 극의 날씨와 싸우다.